자, 우린 여기서 오는 추적 타는 거 죽이자고.
아, 됐다. 와, 야, 두 명씩 추적 온다, 야.
형 빨리 와요. 형만 오면 돼. 그러면 여기서 바로 다 죽여줄 수 있어.
어. 난 로딩 중.
파이어워크 직결제 애들 엄청 마, 우리 엄청 모여 있어요.
어, 로딩 중.
왔다. 이제 추적 올 거예요.
응.
네.
아, 옆에 적대 두 개 있는데 죽이고 싶은데.
형 가운데 서 있어. 형 가운데 서 있어. 움직이지 말고.
<laughs>
내가 힐을 줄 테니까. 왔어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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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죽여 죽여 죽여.
자, 변이.
바꿔.
아까
가.
죽입니다.
예.
구만급 이상들 오면 도망갈 겁니다. <laughs> 파워들은 알아서 배려하세요.
<laughs> 야, 나 여기 무슨 제물 바치는 것 같은데?
어, 바사다,
왔다 왔다 왔다.
야,
바사다, 바사다!
바스락김 바스락김 빨리 석화 한번 변이 아무거나 걸어봐.
어,
자, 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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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실명,
할 수 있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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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심벌했어 심벌했어.
할 수 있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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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럭키송 럭키송 럭키송
힐 밀어주고 있어.
럭키송, 럭키송.
럭키송
버텨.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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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카운터 빠져.
럭키송.
카우 도망가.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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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카운터 빠지라고. 댄서 왔어 댄서.
뗐어 뗐어.
도망가, 도망가. <laughs> 다 도망가, 빨리.
아, 쿤스션 죽이셨어.
자, 해산. 자, 해산.
어.
빨리 힐 줄게요.
야, 야, 사전, 사, 사전 업체 또 왔다. 이. 야, 나한테 두 명씩 와.
댄서 보이면 바로 그냥 배려하세요.
아, 어, 아, 배됐다. 어우씨. 아니야, 야, 얘, 얘 나보다 먼저 떨어져 있냐,
바사다
왔다 왔다 왔다.
어떻게?
바사다 바사다.
바스락김
석화 석화 넣었어 석화 넣었어.
힐 주고 있어.
한 번 더.
힐 주고 있어. 버텨요.
자, 변이 변이 넣었어.
실명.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럭키송 지금 역설했다.
왔다
불고 왔어,
와서 와서.
왔다 왔다 왔다.
아,
불가 불고 잡아
어휴,
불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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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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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이.
잡아 잡아. 쿵신경 있어 쿵신경 있어. 잡아.
변이,
변이 한 번 더.
심벌했어 심벌했어.
변이 한 번 더.
석화. 실명.
가버려.
오케이
<laughs>
오케이.
나이스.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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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뭐,
이동 이동 이동.
어,
이동 이동.
어, 이거.
에, 에러, 에러.
아, 도망가 도망가.
에러.
도망가 도망가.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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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아, 아이씨.
빠르게 이동.
베르.
그냥 텔 눌러요 무조건 이동할 때.
아, 정갈 부대. 어, 메리 없어, 정갈?
저 없어요.
아, 저, 저, 가. 너 가. <laughs>
<laughs> 정갈분들 제외.
자, 정갈 부대. 어.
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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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꼬리 말고 꼬리 말고 정갈들 꼬리 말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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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로.
예, go go go. 불량형 그냥 박아버리네. 가자.
어, 변이 걸었어.
침묵 걸었어.
뭐야?
변이.
컷!
컷.
변이.
오케이.
딸, 딸, 타이밍.
빠져 빠져 빠져. 타이밍까지만 타이밍까지만. 그냥 타이밍까지만.
베르.
베르 베르
아, 맞았다.
베르, 베르.
아, 베르 베르 베르
베르 베르 베르 베르.
어, 어.
베르. 해산 해산.
<laughs> 좀 쉬고.
저는 보라놨어요.
추적 옵니다. 불량 불량식품 가운데 와 있어요.
이걸 찾는다고? 아니, 시나모 별거 없네. 도발해볼까?
<laughs> 아직 어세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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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어, 아,
아, 아 까비.
와.
이동 장소 이동 장소 이동.
<laughs>
칼바람 여기 바로 밑에 언적 텔지로 갈게요 여기.
아, 이거 근데 우리 뭉쳐있는 거 봐가지고.
왔다 왔다 왔다.
어, 어, 걸었어, 걸었어,
헤로테시 헤로테시.
아,
걸었어.
아 까비.
와,
어, 습격나나.
어 뭐야 여기 수경 하나 건이.
어, 나 스경 하나 잡아. 카오, 카오로, 카오가 잡아요. 카오가.
저요, 저, 저 카웨요.
오케이.
<coughs>
칼바람 언덕 밑에 핑가시 있어.
핑가, 핑가, 핑가.
석화 석화.
야, 변이.
왔다 왔다.
맞아.
땡시 왔어. 와,
텔 텔 텔 텔 텔
어,
야 도망가
텔 텔
있어, 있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텔 텔.
도망가 도망가.
아무도 안 죽었죠?
아, 씨발.
네.